이 앞에 대물영지버섯이 두 개나 있습니다. 아주 좋습니다. 얘는 더 큽니다. 이 영지버섯은 아주 유명한 약재입니다. 옛날에 진시황이 안 늙고 안 죽는 불로장생초를 신하들을 시켜서 구해오라고 했는데요. 우리나라에서 구해간 것이 인삼하고 바로 이 영지버섯입니다. 이렇게 이 영지버섯은 아주 오래전부터 약재로 사용을 해 왔는데요. 안전하면서도 아주 뛰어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. 망가진 간을 회복시켜주는 그러한 효능이 있고요. 고혈압이나 당뇨에도 아주 좋고요. 동맥경화나 심근경색 같은 심혈관 질환에도 아주 좋다고 알려져 있습니다. 이 영지버섯 드시는 방법은, 이 영지버섯은 쓴맛이 강하기 때문에 감초 한두 개 하고 이 영지버섯 10에서 20g 정도를 달여서 하루에 두세 잔씩 드시면 아주 좋습니다. 오늘은 이 영지버섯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